갑시다. 콤보 영상이요? 저는 이, 일단 게임을 이제 게임 방송할 때는 이제 영상이나 이런 거 안 보고 해요. 왜냐면은 영상이나 이런 거 안 보고 웬만하면 연습도 안 하고 합니다. 왜냐면 그런 거 하면은 여러분 보기에 재미없을까봐. 어. 이 공략 영상이나 이런 거는 저보다 잘하시는 분들이 따라서 따, 알아서 올려주시니까요. 그리고 그런 거 하기에는 시간이 좀 없어서. <laughs> 시간이 좀 없어가지고 어쨌든 겸사겸사 대충 해요 그냥. <laughs> 아, 이거 마지막 거까지 익혀야 되나봐. 내가 보니까 그러면은 실제적으로 가장 좋은 스킬을 익히려면 마지막 거까지 익혀야 되는 건데 마지막 거는 지금 오천 원이 넘어가지고 <laughs> 내가 그동안 번, 번 모든 소울을 합해도 오천 원이 안 돼가지고 지금 못 익혔거든요. 아, 이런 젠장. 아이, 젠장. 아이, 아이, 어쩔 수 없다. 저거, 저 소울인가 뭔가는 어쨌든 소울이든 돈이든 저거는 뭐 나중에 또 이제 벌 수 있는 경우가 생기겠죠. <clears throat> 일단은 진행합시다. 없으면 없는 대로. 뭐야? 이리로 가는 건가? 열심히 모아야 되겠네. 아, 여기 좀 쉬었었는데 이거 미로같이 생겨가지고. 이게 뭐예요? 내려가야 되나? 저거 뭐야? 개인적으로 이게 가장 좋아하는 스킬인데 단테가 가지고 있던 스킬 중에서 약간 좀 다른. 야, 이거 뭐지? 일로 가는 건가? 이거 뭐예요 이거? 응?
출구가 있어. 어허. 길이 막 이렇게, 이렇게 이어져 있구나. 일로 떨어지는 거예요? 야. 이동할 땐 트릭스터로, 전투할 때는 소드마스터로. 일단 기본적으로 그렇게 전략을 가지고 가겠습니다. 어, 뭐야. 뭐가 나오려고. 이놈 좀 볼게요. 야, <laughs> 야, 야, 그러지 마. <laughs> 아, 그렇게 하면은 무한대치가 돼요? 근데 저는 근데 이게 약간 그 성향이라 그래야 되나? 기본적으로 예전 데메크 시리즈부터 로얄가드 별로 안 좋아했어요. <laughs> 로얄가드 별로더라고. 아, 근데 길이 좀 이상하다. 원래 이 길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거 뭘로 가야 되지? 찍어볼까? 왼쪽 오른쪽? 여기로 가야 되는 건가? 아, 길이 달라. 약간 연결된 게 이상하게 연결돼 있다. 어, 그러게요. 꼬여있네요. 왜냐면은 약간 그 뭐랄까, 아까, 아까는 아니고 걔 누구야? 어, 내려올 때랑 길이 달라요. 길이 막 꼬여있어. 원래 가던 길로 가지 않고 딴 길로 가네. 출구를 찾아야 되겠네. 분명히 가장 먼 데 있을 텐데. <laughs> 어, 그러게요.
그럼 이 출구 끝에는 저게 있나 보다. 이 출구 끝에는 저게 있겠군요. 그 뱀보스 같은 거 있나? <laughs> 뱀보스 깨고 일로 왔었는데 내 기억에. 아 뭐야, 어, 어디로 가야 되지? <laughs> 전투보다 귀찮은 게 더 귀찮은데. 아, 젠장 맞아. 가뜩이나 귀치란 말이에요. <laughs> 아이, 어, 그러니까 일단 보자. 저기로 와서 저, 저기로. <laughs> 음, 일로 가보자. 일로 간다. 당당하게 일로 가. 아니, 왜냐면 전투는 죽으면 다시 도전하고 도전하고 해가지고 다시 하면 되긴 하는데, 뭐야, 저거는 그게 안 돼서 귀찮은 거는 그게 또 아니잖아요. 물론 이제 한번 깨본 사람들은 금방금방 가겠지만, 여긴 내가 왔던 길인가? 왔던 길 같은데 여기. 아, 헷갈린다. <laughs> 이쪽인가? 어, 가보자. 어디야 여기? 어? 여기 밑에도 뭐가 있다. 이 밑에 길일까 혹시? 뭐지? 어. <laughs> 어. <clears throat> 분명히 몹이 나왔던 것 같은데 일단은, 일단은 지나왔습니다. 어, 어떻게 해야 돼? <clears throat> 아, 이런 거 싫은데. 아, 약간 이 이상한 소리 같은 거 나면서 <laughs> 이런 시스템 되게 싫어하거든요. <laughs> 왠지 뭔가 찝찝해가지고. 아, 아, 그, 뭐야. 딱 보니까 이거 내려올 때 이거 빨간 거 못 쳤었거든요. 이게 단테가 치는 거구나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오케이. 랭크 에스에스 만들어야 돼. <laughs> A인데 얘는? 오케이. A부터 에스에스에스까지 가겠구만. 또 마지막쯤에 있는 거는 또 에스에스 가야 되겠지. 오케이. 대충 이제 감이 왔어요. 점점 뒤쪽으로 갈수록 올라가잖아요. 아이고. 맞게 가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. <laughs> 어. 계속 맵이 바뀌는 거 보니까 제대로 가고 있나 봐요. 잘 찍나 봐, 나. <laughs> 이거 뭐야? 떨어지면 다시 못 올라오는 거 아니야? 뭐 해야 되나? 막혔다. 젠장. <laughs> 아, 이런 젠장. <laughs> 못 가는 건가? 아, <laughs> 없어. 아이, 내려, 내려 있으면 갈 수 있는데, 저기. <laughs> 단테는 못 가는구나. <laughs> 아니, 그럼 여기 왜 오는 길을 만들어놨어? 아, <laughs> 어이가 없네. 일로 간다. 어? 일로 왔네. <laughs> 오케이. 동양 몰라요. <laughs> 네로로 잡을 때는 얼추얼추 잡았어요. 어. 네로로 갈 때는 잘 찍어서 어떻게 단번에 갔는데. 아, 단번에는 안 갔구나. 그때 내 기억으로 왼쪽으로 갔어. 그러면은 단테는 오른쪽일까? 아니에요? <laughs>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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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? <laughs> 트랩인가? 어, 아닌 것 같네. <laughs> 알려주신다고요? 아니에요. 일단 한번 도전해볼게요. 어, 일단 봤어. 그러니까 이거 할 때마다 계속, <laughs> 계속 잡아야 되는 건가, 이 자식들? <laughs> 그림자 생기는 반대편으로 들-, 아, 그런 거예요? 아, 그런 거였어요? 아, 몰랐네. 어, 감사합니다. 재단님, 감사해요. 재단님은 아이디가 매일 바뀌네. <laughs> 갑자기 왜 주시는 거예요? <laughs> 재단님 원래 팬클럽 아니었어요? 어, 어, 어서오세요. 어, 와요. 아, 여기 또 뭐가 또 있네? 석상의 그림자. 아, 석상에 그림자가 있는 거 반대편으로 가야 된다고요? 아, 아, 그게 빛이 있는 곳이구나. 아, 아하. 아, 그런 말, 그 말이었군요. 나 그럼 네로라 할 때는 어떻게 한 거야? <laughs> 잘 찍은 건가? <laughs> 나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막 했는데. <laughs> 이럴 수가. <laughs> 가자. 감사해요. 이 안 알려주셨으면 되게 헤맸을 뻔했어. 어? 그림자가 이쪽에 생겼으니까 그럼 바로 다 돌아가야 되네? 돌아가는 것도 있구나. 아, 엄청 헤맸겠네. 근데 몰랐는데도 그때 깬 거는 어떻게 막 한 세 번 정도 돌아다니니까 그냥 가지더라고요. <laughs> 다음으로. 그래서 어, 뭐지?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했어요. <laughs> 그때는. 단테로 할 때는 되게 지금 되게 어렵네, 길이. 야, 이거 되게 까다롭다. 어. 왔어. 어, 됐어. 딱 보니까 지금 보스전이야. 어? 언제나 이런 거 있으면 보스전이야. <laughs> 아, 얘, 얘 잡을 수 있겠지?
네로를 할 때는 버스터가 있어가지고 금방 했는데 <laughs> 이 단테로는 어떻게 잡아야 되나. <laughs> 어, 어, 연습을 좀 해보자. 이 총으로 좀 쏘다가 <laughs> 트릭스터로 재빠르게 다가가서 소드마스터로 바꾼 다음에 이걸로 때리는 건데 이론상으로는 완벽한데 <laughs> 몸이 안 따라줘. 아, 젠장. 어, 자, 해보죠. 어.
Huh? Huh.
뭐 하려고? 어? 어? 축구하네. 어? 오, <laughs> 야, 보스를 농락하고 있는데? 오, 역시 단테.
Huh. Glad I got your attention. I was beginning to feel a little ignored.
You may jest, but the kindest fate I offer is to unify and spend eternity with a child of mine!
어? 어? 죽었어. 야, 아프리카 화질이 좀 이상하다고 나오네.
As appealing as that sounds, I think I'll pass.
아, 큰일났다. 네트워크 불안정하대. 아, 이거 왜 이래. <laughs> 아, 왜 이래. 야, 야, 정신 차려. 아프리카 정신 차려. <laughs> 어.
Though a fight every now and then does make life a little more interesting, don't you think?
일단은 약간 진행해볼게요. 야, 지금 보스전에서 이러면 어떡해. <laughs> 일단 싸워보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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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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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오세요. 아프리카 이상한데? 아, 야, 야, 야. 지금 네트워크가 계속 불안, 불안정하다고 난리예요. 여러분한테 버퍼링이 발생할 수 있대. 일단은 지금 보스전이니까 그냥 합시다. 어, 어, 오케이. 어떻게 해야 되나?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 <laughs> 어, 어. 아, 렉이 엄청 거나요? 잠깐만요. 뿅?